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임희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희정입니다.
네. <laughs> 네, 희정 씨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오늘 이제 토요일 방송 시작을 하고요.
<laughs> 그쵸?
저희 오늘 이렇게 신발을 또 준비를 했는데, 신발은 어쨌든 발이 편해야 하루가 정말 편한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아무래도 저희 모든 건강에는 발부터 시작된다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발에는 또 연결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고 우리 몸에 다 혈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발이 편하면은 하루하루 생활이 편할 수 있거든요.
맞아요. 네네. 맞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편리한 신발을 찾고 또 수제화 신발을 찾으면 가격도 올라가는 건 여러분들 당연하다고 생각하실 텐데 신발에서는 편안함을 찾는 거는 무조건 운동화예요.
맞아요. 그쵸.
그 운동화를 여러분들 나이키와 뉴발란스 운동화를 오늘 함께 하십니다.
네.
1시간 동안 함께 진행이 되고요. 여러분들 운동화 하면은 제일 먼저 브랜드 따지실 때 가장 먼저 또 가장 많이 찾게 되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아무래도 우리 꼬마 아이들도 알 수 있는 브랜드고요.
맞아요.
남녀노소 누구나 이 브랜드, 아! 이렇게 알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데 그중에서 저희가 좀 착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고요.
네. 네. 네.
디자인도 한 종류가 아니고 여러 가지 종류이기 때문에 입맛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색상도 다양하고 그리고 신었을 때 편리함 자체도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운동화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뭐 편안함과 디자인도 있겠지만 어느 걸 더 많이 보세요?
그쵸. 저는 아무래도 디자인?
디자인? 저도 약간 디자인 쪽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먼저 디자인하고 얘기해 주셨어.
<laughs>
그래서 저는 그냥 편리한 거. 편한 거. 근데 디자인을 가장 먼저 볼 수밖에 없는 이유도 사실은 요즘에는 또 워낙에 많은 브랜드에서 운동화가 나오고 있고 유명하지 않은 브랜드라고 해도 일반적인 그런 그냥 개인 쇼핑몰 같은 경우에도 운동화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 추세이기 때문에 약간은 브랜드 있는 운동화를 사는 것은 이제 신었을 때 겉으로 보이는 게 더 많으니까 그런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브랜드 파워가 아무래도 중요하고요.
네. 네.
우리가 인지도라는 말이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게 우선 brand name 맞게 예쁘고요.
그쵸. 네.
오늘 근데 브랜드가 좀 있으면은 가격이 좀 부담되잖아요.
맞아요.
거의 10만 원대 넘어가니까.
맞아요. 정말 비싸요.
그쵸. 백화점 가서도 동일 상품을 보셔도 10만 원대 이상으로 딱 보게 되지 그 10만 원 이하는 찾기도 힘들어요.
네. 네.
근데 하지만 저희는 오늘 10만 원 이하로 준비를 했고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앞자리 뚝 뜯죠?
맞아요. 지금 오늘 가격대가 다양하게 있지만 뭐 5만 원대, 그리고 7만 원대, 그리고 또 6만 원대까지 해서 총 여러분들 이제 가격대와 디자인은 더 상세 페이지에 가면은 훨씬 더 좀 다양하게 정확히 보실 수가 있고요.
네. 6만 원대. 네.
저희가 우선은 지금 각자 마음에 드는 신발을 골라봤어요.
맞아요.
<laughs> 지금 잠깐 보여드릴까요?
<laughs> 네, 보여드릴까요? 네.
네, 제가 지금 신은 거는 이제 79,000원대의 나이키 운동화예요.
네.
블랙 색상을 평소에 좋아하기 때문에 블랙 색상으로 한번 신어봤고요.
네, 저는 지금 보시면, 저는 진을 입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컬러풀한 거 하나 입어봤거든요.
이렇게. 네. 네. 괜찮아요.
신어봤거든요. 좀 잘 어울리죠?
바지 롤업해서 입었을 때 청바지에 롤업해서 입었는데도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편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라인이 좀 이뻐야 돼요.
네. 맞아요. 우선 우리 미정 씨의 다리 라인에 따라갈 순 없지만 <laughs> 지금 보시면 이 블랙 컬러가 뭔가 심플하면서 멋을 한층 더 up해주거든요.
앞코가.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맞아요.
그래서 뭔가 건강미 있어 보이고 또 러닝화처럼 보이지만 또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하거든요.
네. 맞아요.
제가 신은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라인 자체가 되게 잘 빠졌어요.
약간 좀 런닝화 같진 않은데 운동화인데도 솔직히 저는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쵸?
지금 희정 씨가 신은 게.
지금 보시면은 이제 청바지를 롤업해서 요즘 많이 입으시잖아요. 근데 옆 라인 보세요.
네네.
옆 라인 보면은 이게 약간 복숭아뼈가 보일 정도의 라인으로 툭 파져 있어야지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이고 발목이 가늘어 보이고 할 수 있거든요.
굽도 되게 높아요. 네. 맞아요.
사실 제가 뭐 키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 하나를 다 생각하면은 키가 조금 더 커 보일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 보셨을 때 컬러풀하기 때문에 또 포인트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것도 저희 오늘 79,000원 가격 한번 말씀을 해드릴게요.
그쵸? 네.
제가 제 쪽에 있는 거는 지금 나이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쪽에 있는 건 지금 전부 다 79,000원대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가 신은 것과 희정 씨가 신은 것도 이외에 다른 것들도 상세 페이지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거기서 찾아서 보시고 원하는 것만 그냥 뭐 색상이나 디자인 보고 선택하시면 되세요.
그쵸?
가격 너무나 저렴하고요.
네.
그리고 희정 씨가 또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쵸.
네.
이쪽에는 지금 뉴발란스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브랜드 준비했거든요.
네네. 네.
지금 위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위쪽에는 이 두 상품, 요거랑 요거.
네. 네.
보이시나요?
네.
네. 지금 화면이 잘 가려서 안 보이죠. 하지만 여러분.